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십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clears throat> 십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영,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어, 올 한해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우리 교회 때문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행복하십시오. 저는 그런 기도 처음 들어봤는데 어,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게 마음이 짠한 그런 기도인 것 같습니다. 보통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끝인데 우리 권사님이 예수님 행복하십시오란 말이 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웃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 주님의 웃음이, 행복이 오늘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채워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한번 어, 한번 할렐루야 한번 해볼까요? 크게 한번요. 예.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크게 한번 할렐루야를 하나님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laughs> 저희는 이걸 잘 안 하는데 매일 사모한테 욕 들어 묵습니다. 좀 교인들한테 막 좀, 좀 하고 해라고 하는데 어젯밤에도 욕, 욕을 들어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시켜서가 아니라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의 앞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은 바로 이 할렐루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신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죠? 뭐 기도원 뭐 잘 알고 계십니다만은 할렐루야 뜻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은 다 알고 계시죠? 그죠? 할렐, 할렐이라는 것이 찬양하다, 경배하다라는 것이고, 르, 원래 할렐우야입니다. 우는 너희, 야는 야훼, 그러니까 하나님. 너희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게 할렐루야거든요. 신약 성경에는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단어가 거의 안 나옵니다. 시편에는 자주 등장하는 음, 할렐루야의 이야기가 신약에는 거의 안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유일하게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네 번씩이나 나온단 말이에요. 일 절에 하늘에 허다한 무리가 큰 음성 같은 것이 있는데 할렐루야. 삼 절에도 두 번째 할렐루야가 있고 네 번째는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육 절에 마지막에 또 크다한 무리의 음성이 다시금 할렐루야 하면서 우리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도다. 하늘에 이 할렐루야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찬양하는 내용이 아니라 이 내용의 마지막에 이 할렐루야라고 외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앞장의 십팔 장의 내용이 여러분을 그 지난번 살펴봤습니다만은 바벨론의 세상의 권세를 움켜쥐고 있는 어, 악한 마귀와 또 그의 대변이었던 이 바벨론이 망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의 음란한 포도주를 함께 즐겼던 많은 왕들과 상인들과 또 그것을 나르는 어, 뱃사공들이 하나같이 탄식하면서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렇게 지금 탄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에 반해서 탄식의 소리가 땅을 이제 적시고 있다면 하늘에서는 할렐루야를 외치는 거예요. 이 할렐루야는 마지막 승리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어, 성탄절 되어지면은 가끔 이제 하, 그 성가대에서 부르는 찬양 중에 그 핸델의 메시아 좀 도와주세요. 진동을 좀 할 수 있도록. 자꾸 오니까 막 그 핸델의 메시아라고 하는 곡 있잖아요, 그죠? 아주 장엄한 곡이거든요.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예수님의 예수와 예언과 탄생에 대한 이야기고, 이 부는 예수님의 수난과 속죄에 대한 이야기, 삼 부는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쭉 나누어지는데, 이 할렐루야 찬양이 이 부의 끝곡이거든요. 이 부의 끝곡인데 그 바로 앞에가 뭐냐면은 주께서 저들을 깨트리시다 라고 하는 제목, 그 다음에 이제 할렐루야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할렐루야 찬양 들으면은 보통 이제 자리에서 다 일어서죠, 그죠? 그죠? 보통 이제 이렇게 합창을 한다든지 할 때 보면은 할렐루야 찬송 탁 할 때 되면 탁 일어서서 이제 그 찬송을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는 거 그거 알죠, 그죠? 근데 이 찬양의 가사를 보시면은, 가사 보시면은 별거 없습니다. 가사의 내용이 제가 한번 그 가사 있는 내, 내용만 다 뽑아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할렐루야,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다가 또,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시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하다가 왕의 왕, 또 주의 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끝나버린 거예요. 뭐 긴 뭐 내용의 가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능의 주가 다스리시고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시고 왕의 왕 또 주의 주가 영원히 다스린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할렐루야로 함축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본다고 한다면 이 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 천상의 이 네 번의 할렐루야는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하나님이 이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 이제 세상의 모든 헛되고 헛된 것들이, 악한 영들이 세상을 다 지배하고 다스리던 것들은 종말을 이제 가해지고 하나님이 이제 다스리신다고 찬양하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이 할렐루야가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을 쫓아가지고 세상과 짝하고, 그래서 바벨론이 어, 주어지는 그 어떤 풍요로움과 음담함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신다. 영원히 영원히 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이제 앞부분에 이제 천상의 할렐루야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노래는 바로 이제 혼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연결되어지는 겁니다. 잔치집에 노래 빠지면 됩니까? 안 되죠, 그죠? 잔치집에는 꽹과리 치고 노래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바로 이 잔치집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짠 시작되어집니다. 팔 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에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어, 십칠 장 사 절 오 절 보게 되어지면은 십칠 장에 어, 악한 음녀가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자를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비교되죠, 그죠? 뭔가 화려하고 값비싼, 그래서 스스로를 이렇게 막 꾸미고 가꾸어 놓은 그 음녀와 다르게 지금 여기 성도들이 입고 있는 옷은 바로 세마포 옷입니다. 그냥 하얀, 우리가 이야기하면 소복이겠지, 그죠? 화려함은 따라가지 않지만, 그러나 이 성도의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복을 주시더라는 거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세상에 나 자신의 만족을 주는 그런 것들로 주렁주렁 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제 밤이군요. 송구영신 예배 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장신구들로 주렁주렁 달고 있는 그 장신구 가지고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다 벗겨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 천국 가는 거기를 우리와 동행하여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느냐 입고 있지 않느냐를 다 가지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어, 그 천국 잔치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처음에 초청했는데 다들 바쁘다고 뭐 소도 샀고 뭐 밭도 샀고 장가 들었고 네, 못 가겠노라고 거부하니까 가서 이제 에, 가난하고 병들고 한 사람들 다 데리고 오라고. 근데 다 채워지지 않단 말이에요. 자, 마을 어기든 길거리든 돌아다니면서 강권하여 채우라고. 그럼 여기서 그럼 끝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갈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고 했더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 손과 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복을 준비하지 않는, 거룩한 세마포 옷을 준비하지 않는 성도는 천국 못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세상에 값비싸고 화려하고 그런 어떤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것들로 나 자신을 어, 채워감이 아니라 그런 건 없어도 성도의 거룩한 세마포 옷 하나 있으면 마지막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혼인잔치의 주인공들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좀 이따가 이야기할게요. 자, 여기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은 이것이 헬라어 문법으로는 상, 상태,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 상태 수동형 과거 분사라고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뭐 어려운 말입니다만은 이 헬라 문법은 과거에 발생한 거예요. 과거에 발생한 것이지만은 과거에 끝난 것이 아니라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질 때에 하는 거예요. 예수를 처음 만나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세마포 옷을 허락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진 것, 그게 옛날 그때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내가 그 거룩한 세마포 옷을, 하나님의 자녀의 옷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중간에 빼앗긴다든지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 그때 처음 예수를 영접하고 만났던 그 신앙 고백과 믿음의 열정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상태. 그게 바로 여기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성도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조금 음, 이 말씀, 그러니까 다음 시간까지 이어지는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이걸 좀 알아야 사실은 요한복음이라든지 마태복음에 나오고 있는 이 예수님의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들 좀 이해할 수 있거든요. 자, 유대인들은 결혼을 두 번 합니다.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약혼하고 나중에 이제 다시 이제 그 정혼을 하잖아요. 그죠? 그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윗동네에 판순이라고 하는 아가씨가 하나 있는데, 어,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착하고 소, 동네 소문이 나서 온 동네 총각들이 다 찝찝거리는데 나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찾아가는 거죠. 담배, 담배가게 아, 아, 아가씨인가요? 그 노래처럼. 자, 정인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여자 집에 가가지고 어, 세 가지의 물건을 준비해 가거든요. 첫 번째는 서약서, 두 번째는 포도주, 그 다음에 이제 어, 예물을 준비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에 찾아가가지고 그 집에 어, 부모님에게 나는 어느 지파의 누구 집안의 아무개입니다 라고 자기를 이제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저 막내딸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 신부의 아버지가 이 사람에 대해서 면밀히 살피는 거예요. 그, 그 사람, 이 사람 성격이 어떻는지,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지 그렇게 살펴가지고 마음에 들면은, 마음에 들면은 이제 이 그 딸에게, 판순이한테 의사를 묻는 거예요. 저 아랫동네에 해식이라는 총각이 왔는데 네 마음에 든단다. 아빠도 보니까 마음에 드네. 결혼할래? 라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 아가씨가 아, 싫어요 해버리면은 못하는 거죠, 그죠? 물론 아버지가 뭐 강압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은 본인의 의사를 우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씨가 예 했을 경우 이제 어, 신, 신부 아버지와 부모와 이제 흥정을 하는 거예요. 예물 가지고 이 처녀의 몸값을 얼마를 내가 이제 내놓아야 되는가. 그래서 어, 그 예물을 얼마 정도 요구하는 대로 지불하고 이제 이 여인과 이제 정혼을 하는 거예요. 약혼을. 그, 에, 이삭의 아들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혼시킬 때 하란에 있는 그 삼촌의 집에 보내가지고 어, 그 리브가를 데리고 오는 이야기를 보시면은 다 이런 이야기들인 거죠, 그죠? 자, 이제 흥정까지 다 됐어요. 예를 들면은 금 두 덩어리, 어, 말한필, 뭐, 뭐 그렇게 해서 그걸 이제 서약을 하면은 이제 서약서를 읽는 거죠. 자기가 준비한 평생 당신만을 섬기고, 어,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어, 당신 손가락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내가 다 해줄게. 이런 서약을 이제 하겠죠, 그죠? 그리고 어, 포도주 잔에다가 포도주 잔에다가 어, 신부에게 반은 먹이는 거예요. 반은 먹이고 그 서약서에 이제 두 방울의 피를 이제 그 포도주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게 피의 언약을 맺는 거죠. 우리의 전통 혼례도 보면은 그 합근례인가요? 합근례? 서로 교배례하고 그 다음에 신랑 신부가 서로 입에 이제 포도 그 술잔을 머금고 상대방 주면은 상대방 마시고 또 그쪽에서 먹은 걸 또 마시고 합근례를 하잖아요. 술잔을 나누잖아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함을 통해서 이제 약혼이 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약혼이 되어져 가지고 그 아버지가 나팔을 뿡 붑니다.
이제 아무개 아무개 이제 정혼했다 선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사람은 부부관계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이것은, 이런 어떤 풍속들은 다른 민족들도 많으니까 우리나라도 비슷하잖아요. 그죠? 약혼하고 뭐 정혼하고. 자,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신부집에서 이제 신랑이 이 모든 약혼식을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기 아버지 집으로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아버지 집의 밑에서 이제 가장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여인을 데리고 와서 함께 살 거처를 마련합니다. 옛날에는 형제들하고 같이 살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서 어, 자기 부부가 이제 함께 살 수 있는 방을 준비하겠죠. 그죠? 살림살이를 준비하고 그 일을 일 년 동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아들의 그 모습을 성실하게 잘 준비하고 있는지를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대략 그것이 한 일 년 정도 됩니다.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아, 이놈의 자식이 하는 꼬라지 보니까 괜히 엄한 여자 데리고 와가지고 생고생 시키겠다 싶으면 아버지가 허락을 안 해주는 거예요. 준비가 다 됐으면 그때서야 비로소 아버지가 얘야 가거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아버지 집에서 자기들이 거처할 집을 마련하는 시간이 일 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그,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어, 승천하여 올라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혹시 있습니까? 아, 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절 삼 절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이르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말씀에 유대인들의 결혼 풍속. 그래서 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이 땅의 성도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그 집을 마련하기 위해 나는 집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 가서 이제 다 준비되어졌을 때 혼인잔치하기 위하여서 다시금 주님 오시겠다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그 때와 그 시간은 아버지만이 알죠. 왜 아버지가 됐다, 니 이제 가봐라 하면 신랑은 촥 오는 거거든요. 자, 이제 그 아버지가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랑은 어, 자기 들러리를 데리고 이제 신부 대리로 가는 거예요. 신부 대리로 가는데 그 신부 대리로 간 그 집에서 이제 정식적인 혼례를 치르게 되어 있거든요. 일주일 동안요. 자, 신부 집에 도착해서 이제 신부와 함께 이제 첫날 밤을 보내는 거예요.
이미 앞부분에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정혼을 하고 서로 약속을 하고 난 다음, 그죠? 자기 시아버지, 그 친정아버지가 두 사람은 이제 혼인관계가 되었다 정혼을 선포했잖아요. 그럼 둘이는 정식 부부가 되어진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이 바로 이 관계까지는 간 거죠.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떤 합방을 한다든지 신방을 꾸밀 수가 없는 거죠. 신방은 언제 꾸미느냐? 다 준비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이제. 그래서 이제 혼인잔치를 하면서 첫날 밤에 이제 신방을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교인들 신, 그 가정에 신방 가면은 신방 감상금이 있고 신방 감상금이 있고. 오늘날 명칭은 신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신방 감사가 올라오면은 이 집에 권사님이 새로 가정을 꾸렸는가? <laughs> 동네삼아 그런 어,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신이 방문하셨다, 하나님이 방문하셨다, 이게 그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여기 실제로 그 신방을 꾸미는 것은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와이프를 데려가 가지고 이제 혼인잔치 일주일 동안 하면서 그때 이제 혼-, 어, 신방을 꾸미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가 이, 이때죠, 그죠? 자, 이때 언제 올지는 몰라요. 대략 한 이때쯤 오겠지. 그건 알 수 있죠. 왜? 일 년 정도 준비하는 기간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것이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언제 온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대략, 대략 이때쯤 있는 것은 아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열 처녀들을 준비시켜 놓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문제는 첫날 밤을 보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자, 잔치를 하잖아요. 이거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뭐 하냐면 중요한 것이 남았어요. 첫날 밤에 신방을 서로 이렇게 이제 꾸며가면서 서로 이제 합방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에 이 남자가, 남편이 이 아내가 그동안 정혼을 약속하고 난 다음에 일 년 동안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죠? 자기는 가정을 꾸리기 위한 준비를 했고, 또 이 여인은 뭘 준비해야 되냐면은 이 가문의 에, 가풍이라든지 그런 걸 이어받기 위해서 그 배우고 또 준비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가장 중요한 준비가 뭐냐면 순결을 지키는 거예요. 순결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첫날 밤에 남자와 합방하고 난 다음에 이 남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죽을 상을 하고서 담배를 뻐끔뻐끔 피고 있으면 어찌 됩니까? 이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남자는 아침에 일어나서 문 밖으로 나와가지고 뭐라고 외치게 되었냐면은 신부가 순결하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한 이제 부부의 관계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 중요한 교훈이 있는 거죠. 이, 이 이야기들이 다 그거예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주님과 언약의 관계를 맺고 신랑과 신부로서의 관계를 가지는 것, 그게 우리의 첫사랑이라고 한다면 다시 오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뭘까요? 세상에 짝해가지고 몸도 마음도 만신창이가 되어지고 세상에 온갖 그냥 앞서 나와 있는 십팔 장에 바벨론의 음란에 젖어 살았던 사람, 여기 말씀대로 한다고 하면 세마포 옷을 전혀 준비하지 아니하고 온갖 그 악한 여자가 꾸미고 있는 것들을 자기도 꾸미면서 살아왔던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소박 맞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한 번 내가 예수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칭의의 은총을 내가 받았다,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가 과거 분사형으로 되어 있지만 그것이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그 상태가 유지되어지는 것이 그게 혼인받은 자들, 하나님의 초청받은 하나님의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물어야 되는 거예요. 세마포 옷이 어디 있는지요? 주님 오실 때 입고 나갈 세마포 옷이 지금 준비되어져 있는지요? 아니면 온갖 것들로 곰팡이 슬고 다 삭아가지고 입을 수도 없는 그런 세마포 옷을 나는 지금 저 처박아 놓고 있지는 않는지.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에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가사가 다 아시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이 절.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삼 절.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자, 마지막 때에 온 세상이 하늘이 할렐루야 처음 우리가 외쳤던 그 할렐루야를 외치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기 나와 있는 신부가 준비해야 될, 그리고 그, 그 신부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그 세마포 옷을 빼앗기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오늘도 지켜나가는 그 믿음의 몸짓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새해에, 새해에 이 옷 잘 준비합시다. 주님의 신부 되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내 신부 맞다 라고 우리를 보고 기뻐하실 수 있도록 바로 그 세마포 옷을, 그 정결을 지켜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땅의 바벨론은 망했다고 통곡하고 하늘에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하나님이 왕이시다고 찬송하는, 그리고 땅의 음녀는 값비싼 붉은 옷을 입고 금은으로 치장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어린 양의 그 신부된 사람의 옷은 세마포 옷이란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대조하면서 나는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붙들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를 오늘 우리 스스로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소망하옵기는 새해에는 세상과 짝하기보다는, 그래서 세상의 그 음란한 것을 쫓아 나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의 신부된 자격으로 정조 지키기 위하여 믿음의 옷자락 붙잡고 예수 꼭 붙잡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